소국이겠지만은 결국은 이제 명나라를 뒤집게 된 것은 일본에 의해서 한번 일단 멍든 다음에 그것을 이제 틈을 풀고 그 시간을 번 거예요. 또 사실은 명나라도 청나라가 후금이 그대로 자라기를 두고 보지 않으려고 했죠. 근데 너무 일본하고 겨루다 보니까 시간이 없었던 거죠. 그 새에 이제 큰 거죠. 그 나중에 그 저기 뭡니까, 장제스하고 마오쩌둥하고도 마찬가지입니까? 마오쩌둥이 그게 장제스하고 맞수가 되고 더구나 거꾸로 대륙을 먹고 장제스가 대만으로 쫓겨날 일이 아니었는데, 이 장제스가 그 마오쩌둥은 계속 핍박을 하는데, 또 일본이 이제 그때 이제 중일전쟁 일으키니까 장제스가 이제 중일전쟁 하다 보니까는 마오쩌둥이 이제 클 수 있는 기간을 놓쳐버린 거죠. 그래가지고 이제 뭐 장제스가, 뭐 마오쩌둥이 많이 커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장제스가 거꾸로 굴론들이 박힌 돌에 뭡니까, 패인다고.